안녕하세요. 발가락 양말 신은 멜섭이에요.
웅, 바닐라인데 컨셉 잡는 거 아니야.
네, 팬돔님, 멜돔님.
펨돔이야.
펨돔이란 여자 주인님, 멜돔이란 남자 주인님. 남녀 안 가린다. 바닐라는 이제 일반적인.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낚시하려고 공부했어요, 진짜로.
컨셉 아니지.
아니에요. 즐겨 신어요.
오버워치 해본 적 있어?
네, 지금까지 삼 인 큐 해본 적 있어요.
몇 살이야?
저는 서른세 살이에요. 모시는 분 나이 상관없고요.
노견이네.
네, 맞습니다.
어디 살아?
저는 평택 살아요. 제가 이동 가능하고요.
<clears throat> 자, 라인 좀 받아오겠습니다. 아, 서른세 살이면 노견 맞죠? 일단 아이디 받았고.
가가라이브 맞지?
네, 맞습니다.
목소리 들어봐도 되니?
<clears throat>
응, 응. 아, 아. 응.
여보세요?
어, 들려?
네, 들려요.
뭐 하고 있었어?
어, 방금도 펨돔님 연락 기다리고 있었어요.
나 기다렸어?
네네.
잘 기다리네.
제 임무죠, 항상.
잘했어.
감사합니다.
어, 언제 시간 괜찮아?
어, 저는 최대한 펨돔님께 맞출게요, 시간. 언제 괜찮으세요?
난 지금도 괜찮은데.
혹시 어디 사세요?
나 서울 지금 올래?
뭐 도구나 이런 거는 없으시죠?
아, 있는데.
아, 집에서 풀을 하시는 건가요?
방 잡아서 해야지, 뭔 소리야.
방 잡아서요?
응. 넌 이름이 뭐야?
서울 어디쯤? 저는 준호예요.
준호?
네네.
준호야.
네.
한번 크게 짖어봐.
멍멍.
소리가 너무 작은데?
멍멍, 멍멍.
귀엽다. 음, 난 서울 신림 살아.
감사합니다, 주인님. 신림동이요? 그러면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얼마나 걸려? 음, 조금만 더 빨리 오자.
괜- 알겠습니다.
음, 알았어. 일단 라인으로 대화하자.
새벽에 시간 괜찮으신가 보네요.
나 어차피 쉬는 날이라 알바 안 나가. 무좀 양말 신은 거 다리만 찍어서 보내봐.
여기용.
이쁘지?
우왕, 너무 이뻐용. 전에 쓰시던 거예요.
아니, 이번에 산 거야.
아, 너무 이쁘네용. 헤헤.
준호도 짖는 거 더러워해. 앞으로 전화 걸 때 짖기만 해봐라.
빨리 가서 열심히 모실게용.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명심하니까 한번 들어볼까?
음, 음, 여보세요?
멍멍,
음, 그냥 확인 한번 해보려고 전화 걸었어.
멍멍.
귀여워.
감사합니다, 주인님.
짖어.
멍멍, 멍멍, 멍멍,
더 크게 짖어야지.
멍멍, 멍멍,
손.
멍멍.
귀여워. 알았어, 빨리 와.
네.
응.
잘 짓네. 아.
네, 커피 좋아해요?
아, 네네.
어떤 커피 좋아해요?
아, 저는 솔직히 아메리카노밖에 안 먹어요.
아,
싸니까.
그럼 저랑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우리 오빠 전화 끊는 거 봐. 귀여워. 우리 멍멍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어, 나는 준비 다 끝났어.
어, 저 도착해서
멍멍이 술 잘 먹어?
술 잘 먹진 못해요.
지금 편의점 아니겠네?
네. 네, 앞에 세웠어요. 이제 들어가려고요.
편의점으로 들어가 봐.
지금 들어갈까요?
응, 들어가 봐. 전화 끊지 말고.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편의점 아니야?
네네.
우리 준호 짖어.
멍멍.
너무 작다.
어, 뒤에 사람들 있어요.
부끄러워?
네.
준호 안 짖을 거야?
아직은요.
말 안 듣네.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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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좀 더 크게 짖자. 알았어, 과자 사오고.
네.
어디야? 지금 사 번 출구 쪽이야?
사 번 출구까지 한 일 분 정도 거리에 편의점이에요.
아, 그러면 나도 지금 나갈 테니까 사 번 출구 앞으로 와.
네.
응. 어, 여보세요?
네, 어디 계세요?
응, 나 이제 나갈라고.
어, 저는 여기 사 번 출구 앞에 김밥 천국 아세요?
어, 알아.
여기 앞에 있어요. 파리바게트요.
응, 알았어. 겉옷만 입으면 돼. 기다려.
네.
준호야,
네.
짖어.
멍멍, 멍멍.
알았어. 기다려. 금방 갈게.
네.
하, 차 안이니까 크게 짓거든 또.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강형욱 선생님? 안 돼요. 에스엠 플레이를 강아지한테 하는 건 좋지 않아요. 한번 해봐. 오케이, 한번 강형욱 이거 도전 한번 해볼게. 나 이거
어디야?
어, 나오셨어요?
김밥천국 앞에 있어? 응, 가고 있어.
셜록홈즈 들어가는데 아세요?
아, 방탈출?
네네네, 맞아요.
응, 알아, 알아.
제 차 보이세요?
나, 어, 아직 준호야.
네?
빨리 보고 싶어?
네, 빨리 뵙고 싶어요. <laughs>
우리 멍멍이.
네.
짖어.
멍멍,
계속 짖어야지.
멍멍, 멍멍,
내가 차에 탈 테니까 계속 짖으면 돼, 알았어? 멈추지 말고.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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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반복되고 강조되는 개소리는 사람을 불안하게 해요. 그러면 안 돼요. 가가라이브에서 여자를 만나는 건 좋지 않아요.
여보세요?
부배는 에스엠 안행. 오호, 준호 짖지마. 오호, 준호 손.
<laughs> 오호, 말 안 하면 안 댕. 우리 준호 말해야 딩.
우리 강아지는 자고로 강아지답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답니다. 알겠어요, 준호군. <laughs> 저는 잘못된 성욕을 고쳐주는 인간계 전문가 덕형욱이라고 합니다.